자, 오늘 씨엔엔 소식입니다. 자, 여기 미국 어, 트럼프 대통령이 보이고요. 저기 이제 어, 미국인 세 명, 어, 한국계 미국인이라고 보여지는 이 세 명이 지금 미국 땅에 이제 도착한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three Americans who were held in North Korea are back in the United States. Three Americans who were held in North Korea are back in the United States. 자, 그래서 three Americans 여기 이제 세 명이 있는데 어, 이렇게 두 명만 앞에 보이고요. 저 뒤 안쪽에 있는 것 같기는 한데요. 자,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 멜라니아, 어, 이게 어, 이렇게 어, 트럼프 대통령의 와이프인 멜라니아하고 이렇게 환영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three Americans, 어, 세 명의 미국인이 who, who는 이 three American을 어, 이렇게 가리킨다고 보시면 되고요. Who were held. 여기 held는 이 hold가 역시 붙잡다인데 이 과거 과거 분사로 이렇게 보셔가지고 붙잡혀져 있었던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who were held를 three Americans가 있는데 미국인 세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붙잡혀 있었던, 이렇게 구금돼 있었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three Americans who were held in North Korea, 북한에서요. 그런 다음에 이 three Americans를 주어로 보시고 그리고 이 are가 동사로 이렇게 봅니다. Are back, back은 이제 돌아왔다라는 뜻이죠. 어, in the United States, 어, 미국에. 자, 그래서 three Americans who were held in the North Korea are back in the United States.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이게 조금 더 아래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기사가 또 있거든요. 자, 기사에 대한 설명이 여기 있는데 어, President Trump welcomes three Americans freed by, by North Korea. President Trump welcomes three Americans freed by North, uh, North Korea. 이렇게 돼 있는데 어, President 대통령이죠. President Trump가 welcomes라고 삼 인칭 단수니까 s를 썼죠. 항상 헤드라인은 어, 현재로 많이 쓰니까요. 자, 근데 이 welcome이라는 단어가 이 welcome이라는 단어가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사실은 여기서는 어, 동사로 쓰였다고 보시, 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President Trump가 환영한다. Three Americans. 그래서 세 명의 미국인들을. 자, 이 freed라는 단어 한번 보시면요. Free라는 단어도 역시 이제 어, 형용사로 많이 쓰이죠. 자유로운, 뭐 이렇게 한가한, 뭐 무료의 이라는 형용사도 많이 쓰이는데 그거 말고 동사로도 또 쓰이거든요. 동사로도. 동사로는 이제 자유롭게 해주다, 풀어주다라고 어, 쓰이는데요. 이때를 또 과거 분사로 보시면 됩니다. 과거 분사. 그래서 자유로워진 혹은 석방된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freed by North Korea. 그러면 북한에 의해서 석방된이라는 이 Americans를 어, 수식을 해주는, 설명을 해주는 형용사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President Trump welcomes three Americans freed by North Korea. President Trump welcomes three Americans freed by North Korea. 저기 그리고 어, 기사가 한 줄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 줄 더 살펴보면요.
자, 잠깐 아래로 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길게 좀 돼 있는데요. 어, Joint Base Andrews, Maryland라고 있는데 Joint Base Andrews라는 게 이제 미군 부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메릴랜드에 있는 어, 미국 메릴랜드 주에 있는 미군 부대의 어떤 어, 그 공항에 이제 어, 내렸다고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 공항이라기보다는 공군 기지가 되겠습니다. Joint Base, Joint Base Andrews. 이제 거기 도착해가지고 어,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이제 그 미국인 석방된, 북한에서 석방된 미국 어, 미국인들 세 명, 한국계 미국인들 세 명을 환영, 환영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메릴랜드라는 어, 주에 어, 있습니다. 자, 기사를 다시 한번 보면요. Under American, uh, under an American flag and a dark night sky, U S President Donald Trump personally welcomed home three American detainees Thursday morning after they were released from North Korea. Under an American flag and a dark night sky, U S President Donald Trump personally welcomed home three American detainees Thursday morning after they were released from North Korea. 조금 긴데요. Under, under는 바로 아래죠? 그 아래에 보면 어, American flag, 이 flag가 이제 깃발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군, 미국기가 되겠죠? 미국 성조기가 되겠는데요. Under an American flag, 그러면 이제 미국 성조기 아래, 그리고 dark night sky 아래, 이렇게 under가 어, 두 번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under 여기 있고 또 여기 under가 한 번 여기 더 있고 이렇게. So under an American flag and under dark night sky 이렇게 두 번 겹치는 건데 어, 일부러 and가 있으니까 한 번만 써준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미국 성조기 아래에 그리고 어두운 어, 이렇게 밤하늘 아래에 그때 그 아래에 U S President Donald Trump가 어, U S President Donald Trump가 personally, personally는 뭐 몸소, 직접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몸소 welcomed, 자, 환영을 했죠. Welcomed home. 자, 집으로 환영했다 이 말은 자기 이제 미국 이 미국인, 물론 한국계지만 미국인이니까 어, 미국이란 나라가 자기 어떻게 보면은 home country, 자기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 국가가 되는 거죠. 자기 어, 자기 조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home이라고 welcome home 해서 집으로 환영한다. 그러면 자기 국가에 온 걸 환영한다. 뭐 너, 너 집에 온 걸 환영해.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U S President Donald Trump personally welcomed home. 직접 이제 어, 이렇게 집에 온 거를 환영했다고 합니다. 자기 나라에 온 걸. 근데 three American detainees. 그래서 세 명의 미국인 어, detaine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etainee. 이 detainee라는 단어가 억류되어 있는 사람을 말하거든요. 구금되어 있는 사람. 그래서 구금자, 억류자를 말하는데요. 어, 이 nee가 이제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이 s는 세 명이니까 복수형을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이 detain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detain. 어, detain이라는 동사가 뭐 가두다, 어, 구금하다, 뭐 억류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구금하다. 자, 그래서 detain인데 동사인데 그 동사에서 e, e 붙여서 사람을 만들고 그렇게 구금되어 있는 사람들, 어, three American detainees, 세 명의 이제 어, 미국인 어, 구금된 세 명의 미국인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어, Thursday morning after they were released from North Korea. 자, 그래서 이 구금되어져 있었던 세 명의 미국인들을 몸소 직접 이제 환영한다고 했는데요. Thursday morning. 그래서 목요일 아침이죠. After 그 후인데 어, 언, 언제 후냐면 they. They는 역시 이 three American detainees가 되겠죠. They were released. 자, 여기서 release라는 동사가 있는데 여기 release라는 동사가 역시 뭐 풀어놓다, 석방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과거 분사로 보시고 역시 수동태가 이렇게 되었거든요. So they were released. 그 사람들이 성, 석방된 후에 from North Korea, 북한으로부터. 자, 그래서 어, under an American flag and a dark night sky, U S President Donald Trump personally welcomed home three American detainees Thursday morning after they were, they were released from North Korea.